나는 가진 걸 쉽게 말하지 않았다. 말하면 사람이 바뀌는 걸 너무 많이 봤다. 말투가 달라지고 기대가 생기고 거리가 바뀌었다. 그래서 나는 조용히 살았다. 돈이 늘어도 생활은 그대로였다. 눈에 띄지 않게. 누가 물으면 항상 같은 대답이었다. 살 만큼은 있다. 그 말은 거짓도 아니고 전부도 아니었다. 아이들이 조심스럽게 묻던 날이 있었다. 그때 나는 확실히 느꼈다. 말하면 관계가 바뀌겠구나. 그래서 그 뒤로는 아무것도 확인시켜주지 않았다. 모호하게, 조용히. 그게 나를 지키는 방식이었다. 지금도 나는 말하지 않는다. 알아도 되고 몰라도 된다. 나는 가진 걸 숨긴 게 아니라 내 삶을 지키고 있다.